안녕하십니까, 꼰대 TV 이영입니다.
박형입니다.
윤형입니다.
정영입니다.
뭐야 이거 뭐 있어 또 자기만 준비해왔어.
왜 안 돼?
<laughs>
하면 되지. 아, 그렇구나. <laughs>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독수리 독수리.
자, 오늘도 저기 일본에만 있는 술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사고 사고.
오늘 소개해드릴 술은 우리 윤형께서, 요즘 화제의 인물이시죠?
아, 네. 아, 제가 정말 일본에서 좋아하는 일본 술.
윤형께서. 네.
이게 이제 쿠보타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이 술이 어딨냐면 도쿄의 우에 지방, 그러니까 위에 있는 지방인데 거기는 되게 추운 동네예요.
네. 예.
그래서 거기서만 나는 쿠보타라는 술인데 이 술은 여러 가지가 되게 많아요. 한 7, 8 종류 중에 이게 가장 태반. 예, 이게 센슈, 일반적이다.
일반적이다. 네.
센슈 그리고 만슈가 있는데 이 둘의 차이점이 뭐냐?
네.
이거는 <laughs> 왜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인중에 <laughs> 땀이 왜 계속 나는 거야?
인중에 땀이 또 나기 시작하셔가지고.
저기서 뭐 수도꼭지 같은 거야?
네.
이 쿠보타 술은 일단 일반 쌀과 니가타 산에서 나는 쌀이랑 <laughs> 합쳐서 <laughs> 아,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예.
아, 그러시네. 감기 조심하세요.
예, <laughs> 그리고 그래서 그거를 50대 50으로 나눈 술이에요. 예. 그리고 이 만슈는 또 일반 쌀과 니가타에 나는 쌀의 33%를 넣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좀 더 몽덩이 부드럽고 이건 좀 더 매콤하다 이런 맛입니다. 예.
어,
가격은 어때요?
아, 이게 720ml
어,
720ml.
720엔인 줄.
15도 2100엔.
어.
예.
네.
비싸네.
비싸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720ml 15도 4100엔입니다. 네.
가격 차이 확 나네요.
네.
확실히 맛도 차이가 나고.
예, 이게 근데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국에서 혹시나 이런 술이 있나. 그래서 이자카야, 그 한국에 있는 이자카야 술집 있잖아요.
예.
그걸 갔는데 아, 있더라고요.
얼마, 한국에서 얼마죠?
얼마 할 것 같아요? 예상 한번 해보세요.
3만,
잔으로 파나 아니면 병으로?
아니요, 그냥 이렇게 병으로 나오면 예.
저는 그러면 한 7만 원 정도 할 것 같아요.
예. 7만 원,
7만 원 정도.
3만 원, 4만 원?
3, 4만 원, 5만 원.
5만 원. <laughs>
이게 한국에선 25만 원에 팔려요.
와,
25만 원?
진짜?
이건 얼마일 것 같아요?
이게 25만, 이거는 딱
26만 원.
그럼 두 배네, 두
두 배 한
50만 원.
배네,
50만 원, 50.
예.
두 배.
아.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로?
예.
오.
야. 근데 이거 시키니까 무슨 연어 샐러드가 엄청 나오더라고요.
그럼 연어가 20만 원 아니었나요?
연어가 50만 원짜리 아닐까?
아니.
<laughs>
이건 5만 원이고 연어가 20만 원이었지 않나.
뭐 요런 술이고, 예. 아니, 네. 일단 요런 술이고 제가 시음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근데 향은 안 맡으시네요?
저는 다 아니까. 저는 다 아니까.
야, 야,
그거 왜 먹었어,
아시니까. 그럼 왜 드셨어요?
근데 야,
그럼 우리만 먹게 하시지.
임마?
야, 얼음 타서 먹었는데 왜 땀이 나는 거야? <laughs> 시원한 거 아니었어?
아따.
<laughs> 어떠세요?
아, 역시 맛있네요.
맛있어요?
네.
개인적으로 추천이에요, 비추천이에요?
비추천입니다. 우리 한번 먹어본 것 같아.
비추천. 아, 마루.
마루였나? 비슷한 것 같아.
맞네. 우리 지난 회차에 먹었던 마루. 저도 센슈는 비추요. 만슈를 먹어봐야 되겠지만 센슈는 비추입니다.
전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마루 그거는 약간 생선 냄새 나는 것 같던데?
아, 진짜?
그래요?
약간 아, 왜, 아,
<laughs> 왜 자꾸 우세요 옆에서?
아, 슬픈 생각 나가지고. 아, 너무 슬퍼 나 지금.
뭐 일단 센슈도 먹어봐야 되긴, 아, 만슈를 먹어봐야 되긴 하겠지만 센슈는 저는 가격 대비였어요 사실은. 마루는 예를 들어서 900엔에 1000엔에 이 정도였는데 이거는 2000 얼마에
천엔.
2,100엔.
이거라, 2100엔에 이거라고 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마루를 그냥 드시는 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있어 비추고요.
어.
조금씩 맛만. 이게 만슈죠.
네, 만슈.
네.
15도. 풀이죠.
몰라요?
아예 다른 술 같은데 나는
그러니까 완전
그러니까
이거는 아예 다른 술 같은데 뭐.
다르죠. 어때요?
확실히 진해, 확실히 진해서
확실히 진하게.
응, 응, 응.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이만큼 마시면 다 똑같아 맛이.
어때요? 박형은 추천 비추천?
추천하고 싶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
그렇죠.
아, 4,100엔.
예.
우리 양주보다 더 비싼 거예요, 그럼 1,000엔 가까이.
예. 예, 미즈나라보다 비쌌던 거죠.
어.
맞네.
맛은 경험해봐도 참 좋은 맛이네요.
저는 비추요. 뭐 말했듯이 가격적인 부분도 있는데 원래 정종이라는 게 사실은 뭐 호불호가 조금 있기도 하고 그래서 가격 대비 맛이 훨씬 더 좋아야 형님들한테도 그리고 구독해 주시는 분들한테 추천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서 저는 비추로 하겠습니다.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가끔 한 번씩 매일 먹자는 게 아니라 뭐 한 달에 한 번씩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까 윤형이 말한 대로 이성이 빨리 취한다면 4,100엔쯤이야.
원래 돈 더 들어야 되는데 그죠?
한 천엔 정도로 몽둥이를 사는 게 더 빠를 수 있죠.
<laughs>
<laughs> 기절을 시킬 걸로 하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오, 진짜 재미없어.
<laughs>